자, 이제 파동의 마무리가 되겠네요. 이제 소리의 삼 요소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어, 어, 잠깐 하다 보니까는 몇 가지 빼먹은 게 있었어요. 하나가 빼먹은 게 있어서 그거 좀 먼저 정리하고 할게요. 밑에다 그냥 적으면서 여러분들 아마 그 교안 다운받으시면은 거기다가 그냥 적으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바로 뭐냐면 파동의 종류예요. 음. 파동의 종류인데 파동의 종류에는 뭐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분류하는 건데 중등 과정에서 두 가지밖에 안 배워요. 어, 바로 뭐냐면 분류하는 게 하나만 배우는데 바로 뭐냐면은 횡파라는 것과 종파에 대해서 배웁니다. 횡파와 종파에 대해서만 배워요. 자, 그럼 횡파는 어떤 거고 종파는 어떤 거냐? 횡파는요, 매질이, 매질이 진동하면서 파동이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진동하는 방향과 그 다음에 파동이 진행하는 방향이 서로 어떻게 해요? 구십 도로 이룰 때가 횡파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결, 요게 이제 횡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파 같은 경우에는 진동하는 방향, 매질이 진동하는 방향과 파동이 진행하는 방향이 서로 몇 도를 이루는 경우, 이거는 나란할 경우입니다. 평행할 경우죠. 그래서 이제 뭐냐면 용수철 같은 거 앞뒤로 흔드는 경우인데, 그럴 때는 어떻게 빽빽하게 모여있다가 엉성하다가 빽빽하게 모여있다가 엉성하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는 어, 빽빽하게 모여있는 곳을 밀, 그 다음에 엉성한 곳을 소, 그래서 밀소, 밀소가 반복된다서 소밀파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마루, 마루, 골, 골, 이게 마루골, 마루골, 마루골 반복되는 게 이게 횡파고요. 알겠죠? 그래서 마루에 해당하는 거는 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골이라고 해당하는 건 소라고 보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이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대응되어 있는데, 자, 횡파에는 어떤 게 있냐? 횡파의 대표적인 게 이제 뭐냐면은 물결파라든지, 그다음에 빛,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다면 전파, 어, 그 다음에 지진파의 에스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횡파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종파에 속하는 건 뭐가 있냐? 종파에 속하는 건 대표적인 게 음파가 있어요. 음파 또는 뭐 소리 이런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지진파에선 피파가 있죠. <coughs> 이런 것들이 종파가 된다, 횡파가 된다, 이렇게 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계속 기침이 나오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소리 지금 배우고 있는 소리는 이제 뭐에 속한다? 종파에 속하는 게 바로 소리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어, 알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소리의 삼 요소라는 게 있어요. 소리 삼 요소라는 게 뭐냐면은 소리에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바뀌어도 다른 소리처럼 느껴진다라고 해서 삼 요소라고 하는 건데, 그게 뭐가 있냐면 소리의 세기, 소리의 높낮이, 소리의 맵시 또는 음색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가 있냐면은 소리의 세기, 즉 큰 소리냐 작은 소리냐의 의미예요. 자, 큰 소리하고 작은 소리는 뭐에 의해서 결정나냐면 진폭입니다.
진폭이 크면은 큰 소리, 진폭이 작으면 작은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옆에 있는 얘가 진폭이 작으니까 작은 소리, 이쪽이 뭐다? 진폭이 크니까 큰 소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단위로서는 뭘 쓴다? 데시벨을 쓴다는 정도까지만 알고 하시면 되겠고, 데시벨 단위에 대해서 간단, 자, 자세히 배우는 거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이니까 그건 생략할게요. 여기서는. 그 다음에 소리의 높낮이, 높은 소리, 낮은 소리. 이건데 한마디로 여자 목소리는 높죠? 남자 목소리는 낮죠? 이걸 얘기하는 게 높낮이인데 이 높낮이는 진동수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클수록 높은 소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자들 목소리 같은 경우는 진동수가 큰 거고요. 그래서 높은 소리가 나는 거고, 남자들은 진동수가 작다 보니까 낮은 소리가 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동수가 낮은 <coughs> 진동수 작은 낮은 소리를 의미하고요. 왼쪽 게, 오른쪽 게 이제 왔다 갔다 많이 하지. 그러니까 이게 진동수가 큰 높은 소리를 의미한다. 이렇게 좀 그림적으로도 비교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얘 진동수에서 결정하다 보니까 단위는 뭘 쓰냐면 헤르츠를 써요. 헤르츠를 쓰고, 그 다음에 참고 삼아 알아두면 좋은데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청 진동수라고 합니다. 들을 수 있는 진동수인데 이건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을 수 있고요. 이걸 넘어가면, 이만 헤르츠를 넘어가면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음파, 그걸 뭐라고 그래요? 초음파라고 합니다. 알겠죠? 초음파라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소리 맵시라는 게 있는데, 음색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파동의 모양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피아노의 도하고요, 실로폰의 도하고요. 여러분이 눈을 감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게 피아노 소리인지 실로폰의 소리인지 구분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요. 바로 피아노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파형과 그 다음에 실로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파형, 파의 모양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러기 때문에 그게 모양이 달라서 그러는 건데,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왼쪽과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동수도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진폭도 거의 같아요. 그쵸? 그런데 지금 얘의 파동 모양과 얘가 만든 파동 모양이 어떻습니까? 다르죠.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다르게 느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소리의 맵시, 음색이에요. 그래서 이런 파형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누가 파를, 파를 만들었냐, 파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파동 파트가 이제 다 끝났네요. 여기까지 해가지고서 소리의 삼 요소. 요거는 시험 출제비율이 높은데 그림 형태로 잘 나오니까 꼭 잘 보도록 하시고요. 어떤 게 큰 소리, 어떤 게 작은 소리, 어떤 게 높은 소리, 어떤 게 낮은 소리인지 <coughs> 명확히 좀 구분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내가 뺀 빼먹었다는 거, 음, 파동의 종류. 이거 말고도 분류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중등과정 기준만 말하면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수고하셨습니다.